할렐루야. 오늘 이 시간 사무엘상 15장 1절에서 9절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명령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온전히 순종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온전히 순종하지 못하는 것은 바로 인간의 욕심, 내 생각, 나만의 생각이 있기에 온전히 순종하지 못하는 그런 모습들이 나타나곤 합니다. 오늘 아말렉과의 전쟁을 통하여 온전히 순종하지 못한 사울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온전한 순종의 배경을 알아보고 우리들의 이정표를 주님 안에서 잘 세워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성경에 나타난 아말렉과의 전투에서 우리에게 알리고자 하시는 뜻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여호와의 말씀을 잘 듣자입니다. 애굽에서 나올 때 이스라엘을 대적한 일로 여호와는 그들을 벌하신다는 거예요. 아말렉을. 어떻게 해요? 아말렉을 치는데 그들의 소유를 모두 남기지 말고 뭐라고 합니까? 진멸하라 말합니다. 여호와의 진멸법이 여기에 적용이 되는 겁니다. 리더십의 가장 중요한 태도는 듣는 태도입니다. 사람들이 보통 마음이 급할 때는 버럭 화를 내는 경우가 있습니다. 상대방 이야기를 들어보지도 않고 진짜 진위를 확인해보지도 않고 어떻게 그럴 수 있냐며 이런 시베리안 허스키 하면서, 시베리안 허스키요, 이런 개나리 하면서 욕부터 퍼붓는 경우가 종종 있다는 겁니다. 나중에 진실이 밝혀지면 아주 어색하고 민망하고 민구한 그런 상황이 벌어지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지혜로운 사람은 항상 먼저 뭐 한다고요? 잘 듣는다고요. 우연찮게 오늘 담임 목사님의 설교 가운데 첫 번째도 잘 들으라 하셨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항상 먼저 잘 듣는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자기가 듣지 않고 보지 않은 상황에 대해서는 일절 평가하지 않고 입을 닫아야 돼요. 입을 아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 가운데서 솔로몬은 1000번제를 드리고 여호와께 지혜를 구합니다. 솔로몬의 지혜가 나타난 명판결을 우리는 기억하고 알 수 있습니다. 두 창기가 아이 하나를 두고 서로 자기 아들이라 주장하며 시비가 붙게 됩니다. 솔로몬은 그 재판 과정에서 모성애의 깊고 절실한 음성을 잘 들어서 명판결을 내립니다. 서로 죽은 아이는 상대방의 아이라고 하고 산 아이가 자기 아들이라고 우기니 솔로몬은 명령합니다. 자, 칼을 가져와 산 아이를 둘로 나누어 반씩 나누어 주어라.
여러분들, 그게 가능한 일입니까? 있을 수 있는 일일까요? 이러한 솔로몬의 지혜는 사람의 심령, 밑바닥의 소리를 듣는 태도에서 나온 결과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리더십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슨 태도라고요? 듣는 태도라는 것입니다. 2절 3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절 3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아말렉이 이스라엘에게 행한 일 곧 애굽에서 나올 때 길에서 대적한 일로 내가 그들을 벌하노니 지금 가서 아말렉을 쳐서 그들의 모든 소유를 남기지 말고 진멸하되 남녀와 소아와 젖먹는 아이와 우양과 낙타와 나귀를 죽이라 하셨나이다 하니. 아멘. 사울이 왕이 될 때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통하여 누누이 강조하였던 명령이 그겁니다. 너는 여호와의 음성을 청종하라. 잘 들으라입니다. 왕이 된 사울은 안 듣기 시작합니다. 2절 3절에 나타났던 것처럼 이스라엘 공동체를 정결하게 보호하기 위해서 이스라엘을 보호하기 위한 진멸법을 하나님께서는 명령하신다는 겁니다. 출애굽 당시 가나안에 들어갈 때 여호수아에게도 진멸법을 명령하기도 하였고 오늘 2절에 나타나 있던 것처럼 그 아말렉을 멸하라는 그 벌이 어디에서 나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공격하였던 그것으로 인해서 그들을 벌하기 위해 아말렉을 진멸하라 말합니다. 어떻게 해요? 다 죽이란 거예요. 다 죽이라고. 소유를 남기지 말고 진멸하되 남녀와 소아와 젖먹는 아이와 우양과 낙타와 나귀를 모두 죽이라 했습니다. 제가 사회복지 공부를 할 때 느끼게 된 것은 잘 들어야 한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클라이언트의 말을 잘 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최고의 상담가는 의뢰인의 말을 잘 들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목회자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또한 목회할 때 성도님들의 말을 잘 들어야 한다는 것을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또한 마지막으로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정에서 누구의 말을 잘 들어야 할까요? 아내? 아니요. 남편은, 아내 입장에서 <laughs> 첫 번째로 남편의 말을 잘 듣고 아내는 남편의 말을 잘 듣고 남편은 아내의 말을 잘 듣고, 그리고 먼저 첫 번째로는 부모의 말을 잘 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부모는 자녀의 말을 잘 들어야 돼요. 그러니까 결국은 서로서로 잘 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소통이 안 되면 아이들 흔히 하는 행동들이 있어요. 문을 쾅 닫고 나가요. 제가 집에서 가끔 그런 일을 당하곤 하거든요. 아이들이 한 번씩 문을 쾅 닫고 나가면 아, 뭔가 막혔구나. 아, 이 아이에게 뭔가 막힘이 있구나. 잘 들을 수 있는 부모님들, 잘 들을 수 있는 부부 모두가 되시길 바랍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 하나님의 뜻 안에 거할 때 하나님께서는 들려주신다는 거예요. 사울에게도 분명히 청종하라 말하였고 잘 들으라 말하였어요. 그렇지만 사울은 잘 듣지 않았던 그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15장 22절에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신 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아멘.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잘 들으라, 청종하라 말씀하였다는 것입니다. 또한 아말렉의 전쟁을 통하여서 말씀하시는 두 번째는 뭘까요? 두 번째는 바로 여호와의 후회입니다. 후회. 사울이 명령을 받들어 군사를 동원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읽어보니까 약 21만 명의 군대가 소집되어집니다. 21만 명이라는 그 인원 모였을 때 엄청 많은 그 인원들이 모인 것입니다. 21만 명의 군대의 인원들이 모여서 그 전쟁을 한다는 것은 굉장히 큰 전쟁을 말할 수 있습니다. 그 전쟁에 나가서 싸워서 아말렉을 승리했다는 거예요. 이겼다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부터 생겨나게 됩니다. 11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생겨난 문제의 시작점이 여기서 나타납니다. 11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노니 그가 돌이켜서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사무엘이 근심하여 온 밤을 여호와께 부르짖으니라. 아멘. 사울을 왕 삼은 것을 누가 후회한다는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이 후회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실수하셨다는 표현이 아니고 사울의 어떤 죄가 그렇게 표현할 만큼 큰 실수라는 것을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 어떤 실수일까요? 아말렉을 진멸하라는 진멸법을 명령하였습니다. 하지만 그 명령에 온전히 누가 순종하지 못했어요? 사울이 순종하지 못했습니다. 진멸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사무엘은 후회하신다는 말에 온 밤을 여호와께 부르짖었습니다. 애통하며 통곡하며 잠을 자지 않고 여호와 하나님을 만나며 여호와 하나님께 물으며 하나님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됩니까? 주여 주여 부르짖는 사무엘의 모습이 성경 가운데 기록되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사울의 실수는 어떤 큰 실수일까요? 아니 근데 사무엘이 이렇게 밤에 잠을 자지 않고 애통하며 통곡하고 기도하고 나아갔는데 다음날 사울을 찾아갔더니 글쎄 이런 일이 벌어집니다. 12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2절 시작.
길갈로 내려갔다 하는지라. 아멘. 사울은 전쟁에 승리한 기념으로 스스로 자기 기념비를 세우게 됩니다. 또한 사무엘을 사울에게 양의 소리, 소의 소리가 무엇이냐며 물어보았더니 사울은 이렇게 변명합니다. 뭐라고요? 무리가, 백성이. 책임을 백성들에게 떠넘기는 사울의 모습이 있었습니다. 사울은 자기 책임을 모면하기 위해 백성이 당신의 하나님께 예배드리려고 남겨둔 것입니다. 그렇게 말해요. 사울의 대답을 잘 보면 사울의 신앙이 드러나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자기 하나님이 아니고 당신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하고 있다는 거예요. 사울이. 저와 여러분들은 율전교회가 아니고 우리 교회, 나의 교회, 나의 율전교회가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나의 하나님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당신의 하나님은 그들이 원하는 하나님의 온전한 순종의 모습이 아니라는 거예요. 나의 하나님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하여 이 불순종의 결과는 이렇습니다. 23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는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음이라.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하니. 아멘. 하나님이 사울을 버린다는 겁니다. 그리고 16장에서부터는 누구의 이야기가 등장합니까? 다윗의 이야기가 등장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말렉과의 전투, 이 아말렉, 그러면 이 아말렉은 무엇을 뜻하는 것일까요? 세 번째로 여호와가 말한 아말렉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울의 불순종의 죄가 왕권을 박탈할 만큼 그렇게 큰 죄입니까? 불순종의 죄가? 아말렉은 그러면 누구일까요? 아말렉은 야곱의 형이며 팥죽 한 그릇에 장자권을 팔아넘긴 에서의 후손이 바로 아말렉 자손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말렉을 벌하도록 지시하는 이유는 출애굽하는 이스라엘을 대적했기 때문이라고 2절 가운데선 나타나고 있습니다. 홍해를 건너자마자 아말렉과의 싸움이 벌어진다는 것입니다. 마침 여호수아를 그 전장의 앞에 세우고 모세는 산에 올라가서 두 손을 들었습니다. 아론과 훌은 전쟁의 승패가 기도자의 자리에 결정된다는 것을 알고 깨달았어요. 해가 지도록 팔이 내려오지 않도록 돌을 세우고 또한 모세를 앉히고 옆에서 두 손을 받쳤던 아론과 훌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 결과 이스라엘은 승리하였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 말씀과 15장의 내용을 전체적으로 한번 개관을 보았습니다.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이스라엘은 승리하였습니다. 그런데 정말 이스라엘의 승리로 이 전쟁이 끝난 것일까요?
출애굽기 17장 16절에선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르되 여호와께서 맹세하시기를 여호와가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 하셨다 하였더라. 어떻게 싸운다고요? 대대로 싸운다는 거예요. 대대로. 아말렉과의 전쟁은 끝났을까요? 끝난 건가요? 아니라는 거예요. 안 끝났습니다. 누가 이 전쟁을 끝내지 않고 바라보고 있을까요? 바로 하나님이 지켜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말렉과의 전쟁, 과연 그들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아말렉은 우리들의 마음과 우리들의 삶을 지배할 수 있는 그런 영적 전쟁을 뜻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거듭나면 변화되는 게 있을까요? 당연히 있죠. 예수님의 말씀을, 예수님을 믿는다면 내가 신실하고 또한 예배를 드리고자 또한 성결한 삶으로 경건한 삶을 살고자 수고하고 노력하는 모습들이 있습니다. 예수 믿으면 만수무강하고 만사형통하고 또한 부귀영화를 복받는다고 들었어요. 그러나 나의 인생과 나의 삶은 그렇게 변화되고 있나요? 집사 직분을 받았다고 해서 혹시 집을 사셨습니까? 전부 다 자가신가요? 저는 월세에 살고 있거든요. 하지만 예수님을 믿고 나서부터 겪는 그 갈등들이 진짜 갈등이고 싸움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주님의 보혈로 거듭난 순간부터 육체가 이끄는 대로 살 수 없음을 믿음으로 고백하시길 바랍니다. 내 안에 말씀이 들어오고 성령님이 작업하시며 양심에 찔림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삶 가운데, 우리들의 인생 가운데 내가 생각한 그런 어려움들, 바로 아말렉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아직 완성되지 못하였습니다. 완성하지 못한 인간 가운데, 완성하지 못한 삶 가운데 살아가고 있음을 고백하시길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서 성화의 과정을 거치고 조금씩 조금씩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도깨비 방망이로 예수 믿었으면 뚝딱 변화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매일매일 조금씩 조금씩 달라지는 것들이 우리들의 삶의 일부라는 것입니다. 사람은 갑자기 바뀌지 않게 되는 거예요. 갑자기 바뀌면 사람은 미치고, 흔히들 어른들 갑자기 바뀌면 뭐예요? 죽는, <laughs> 어른들이 하는 말이에요. 죽는다고. 사울은 이 진멸의 명령을 어기고 결국 왕권을 상실하게 됩니다. 그럼 우리들은 여호와의 말씀을 잘 뭐 해야 돼요? 청종해야 돼요. 잘 들어야 돼요. 또한 여호와가 말한 아말렉과의 싸움에서 진멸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들의 삶 가운데, 인생 가운데 접하고 있는 그 어려움의 아말렉의 문제들을 진멸하시길 바랍니다. 내 안에 아말렉은 과연 무엇이 있을까요?
말씀의 거울 앞에 자기를 정직히 드러내고 말씀의 검으로 자신의 아말렉과의 전쟁을 선포하시길 바랍니다. 내 안에 죄악과 싸우시길 바랍니다. 다른 사람들은 절대 알 수 없어요. 권사님의 아말렉을 제가 알 수 있을까요? 다른 사람들이 알 수 있을까요? 내 안에 나와 싸우고 있는 이 전쟁과 같은 아말렉을 그 어느 누구도 알 수 없다는 겁니다. 누구만 알 수 있어요? 나와 하나님만이 알 수 있다는 겁니다. 나의 이 아말렉을 주님께 온전히 맡기고 하나님께서 승리해 줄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며 승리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길 바랍니다. 내 안의 아말렉은 자기 자신만이 제일 잘한다는 것입니다. 내 안의 죄를 진멸하고 하나님의 온전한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희들 이 시간 찬양을 드리겠습니다. 주님을 찬양할 때 믿음의 고백으로 드리시길 바랍니다. 힘들고 어려운 이 아말렉의 전쟁과 같은 이런 전쟁들을 승리함으로 이끌어야 돼요. 누가 이끌어야 돼요? 내가 이끌어야 돼요. 말씀으로, 찬양으로, 온전한 경건의 삶으로 사순절 기간입니다. 저희들 십자가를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의 뜻대로 살아나가길 바랍니다. 저희들 이 시간 찬양 드립니다. 세상의 유혹 시험이, 세상의 유혹 시험이 내게 몰려 나의 힘으론 그것들 모두 이길 수 없네. 거대한 폭풍 가운데 위축된 나의 영혼 어찌할 바를 몰라 헤매이고 있음. 거짓과 속임수로, 거짓과 속임수로 가득 찬 세상에서 어디로 갈지 몰라 머뭇거리고 있네. 공중의 권세 잡은 자 지금도 우리들을 실패와 절망으로 넘어뜨리려 주위를 둘러보며, 주위를 둘러보면 아무도 없으나 믿음의 눈을 들면 보이는 분 계시네. 지금도 내 안에서 역사하고 계시는 사망과 어둠의 권세 물리치신 예수님, 주를 찬양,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나에게 속한 것 아니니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주를 찬양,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나에게 속한 것 아니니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두 손을 들고 두 눈을 감고 목소리로만 찬양합니다. 주를 찬양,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나에게 속한 것 아니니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주를 찬양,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나에게 속한 것 아니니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믿음으로 마지막으로 고백합니다. 주를 찬양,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나에게 속한 것 아니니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하나님, 저희들 두 손 들었습니다. 저희들 믿음의 고백 가운데 아말렉과의 전쟁 가운데 하나님께서 진멸하였던 모든 것들을 진멸할 수 있도록 능력의 은혜를 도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인생 가운데 어려움이 있습니까? 나의 인생 가운데 고통과 고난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고침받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담대함으로 여호와께서 승리하는 믿음의 전쟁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이 시간 믿음으로 주여 한번 부르며 통성으로 고백합니다. 주여!